서장훈은 전 농구 선수이자 현재 방송인으로 활동하며 부동산 투자를 통해 상당한 재산을 축적한 것으로 유명하다. 하지만 그의 정확한 재산 규모는 공개되지 않았으며 2조 원설은 루머로 확인되었다. 부동산. 서장훈이 소유한 건물은 서울의 총 3곳으로 알려져 있다. 각 건물의 매입가와 현재 시세는 다음과 같이 추정되나 정확한 수치는 확인되지 않았다. 서초동 빌딩 매입가 28억 원, 현재 시세 220억 원대 추정. 양재역과 가까운 초역세권에 위치하며 옥외 광고 수익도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흑석동 빌딩 매입가 58억 원, 현재 시세 140억 원대 추정. 홍대 빌딩 매입가 140억 원대 추정. 홍대 상권의 좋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어 향후 시세 상승이 기대된다. 총 부동산 가치는 600억 원 이상으로 추정되나 이는 추정치이며 실제 가치는 다를 수 있다. 서장훈은 세입자들에게 주변 시세보다 낮은 임대료를 받는 것으로 알려져 착한 건물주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기타 재산. 서장훈의 부동산 외 재산은 정확히 알려진 바 없다. 방송 출연료, 광고 출연료 등을 고려하면 부동산 외에도 상당한 재산을 보유하고 있을 것으로 추정된다. 과거 고가의 외제차를 소유했으나 현재는 처분하고 택시나 매니저 차량을 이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결론적으로 서장훈의 정확한 재산 규모는 알 수 없으나 부동산 투자를 중심으로 상당한 재산을 축적한 것으로 추정된다. 다만 그의 재산 규모에 대한 여러 추정치는 언론 보도나 방송 내용을 바탕으로 한 추측이며 실제 재산 규모와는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해야 한다.